자, 그럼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 자, 우리 출발합니다. 편안한 시간들 되시고요. 자, 미리 뭐 우리 예고에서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우리 아직까지도 방송 촬영 중입니다. 저희가 따로 뭐 방송은 안 해드리고 있긴 한데 아마 일곱 시까지는 촬영 쭉 할 거예요. 자, 요거 참고하시고, 자, 올라오실 때 요거 참고하시고 꼭 그리고 올라오셔야 됩니다. 자, 여기 이 시간에 올라오시는 분들은 다들 동의하는 걸로 알고 그리고 촬영 계속 할 거예요. 어디 보자. 그럼 우리 처음 시작이니까 우리 여학생들도 있고 우리 여기 총각들도 있고, 여기 우리 치마 입으신 분은 누구랑 타신 거예요? 아, 여기 여기 쪼로록 다 여섯 명이? 그럼 요렇게 커플, 요렇게 커플, 요렇게 커플이에요? 아니 뭐 삼 대 삼 미팅이야? 아니 근데 왜 자리를 이렇게 앉았어? 이 사람들도 되게 웃기네 진짜. 그럼 여섯 명 다 아무도 사귀는 사람이 없어? 그럼 무슨 사이대? 친구? 어? 친구? 직장 동료? 아, 직장 동료인데, 아, 일요일인데 이렇게 삼 대 삼 맞춰서 부서끼리, 아, 부서 미팅하러 오셨구나. 아이, 야, 요게 요즘 대세라는데 요거. 뭐 이제 알아서 한 분 한 분 잡아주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우리 제일 오른쪽에 우리 와사비 총각, 그 옆에 우리 처녀 계신 좀 빨리 좀 잡아주실래요? 어? 뭐 힘들어 하시잖아요. 아, 그래 그래 그래. 너, 너가 스타트 끊어주면 돼. 야, 빨리 도망가잖아. 빨리 잡아줘 이 나쁜 놈아. 그래, 그렇지. 자, 잡나. 어, 자. 아니, 아가씨가 이렇게 싫어하면 어떡해요. 이럴 거 뭐하러 같이 앉았어. 참, 이 사람들도 큰일 났다 진짜. 자, 여기도 넘어갈게요. 우리 이쪽에 계신 분들도. 그 여기는 커플 커플인가? 아니 이게 별로 이렇게 다정해 보이지는 않는데, 이 멜빵 여기 바지랑 여기는 커플인가 보네. 둘이 연습하고 오셨네. 요 발차기 하는 거 요거. 어? 둘이 똑같이 발차기 하시네 여기. 아니 그 발차기를 같이 하실 때가 아니에요 남자분. 아니 그 커플이면은 좀 잡아주고 좀 그래야지. 그 옆에 우리 하얀 티 총각도 좀, 아이 좀 그래. 아, 이렇게 좀 잘 좀 좀 잡아주지. 그 두 분이 그렇게 잡아줘야 그 뒤에 모자 쓴 총각들이 뻘쭘할 거 아니에요 얘네. 어? 아니 둘 다 얼굴도 잘생겼는데 남자들이 이러고 계시네. 큰일 났네. 어? 자, 우리 여기 우리 빨간색 잠바랑 우리 여기도 만나서 반갑고요. 또 일단 여기는 아가씨들인가요, 두 분? 학생? 고등학생이야? 그 옆에 그 다리 꼬고 있는 얘도 고등학생. <laughs> 어, 진짜 요즘 애들은 어디 뭐 노화촉진제를 타먹나 봐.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폭삭 늙는 거야. 아니 스무 살 넘어가면 아가씨들은 다들 어려 보인다던데 나 미치겠네 진짜. 얘네 어떡하냐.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여학생들도 만나서 반갑고요. 어, 뭐 몸풀기니까 뭐 요 정도면 우리 이렇게 살짝 살짝 우리 몸풀기는 이제 된 것 같아요. 자, 우리 여기 청, 예, 예, 그 뒤에 치마가 좀 도와달래. 예. 어, 거기 하얀 내복 입은 여학생. 아니, 아니, 야, 야. 아니, 둘이 같이 날아가면 어떻게 치마를 도와줘야지, 바보야. 아니, 왜 글로 내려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거기 이상한 오빠들. 아니, 둘이 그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이거 여, 둘이 영화 찍고 있네, 여기서. 야, 이게 무슨 레슬링이야. 거기서 왜 거기로 올라타고 있어. <laughs> 아, 나 이 큰일 났네. 여기 점점 이상한 애들이 점점 많아지네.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우리 한 분 한 분 어떤 분들이 있나 확인했고요. 자, 또 빠르게 두 바퀴 더 가야 되니까 뒤에들 꼭꼭 잡으시고요. 자, 우리 좀 더 세게 갑니다. 야, 어디서 개구리 목소리 났는데? <laughs> 개구리 울 때 나는 소리인데, 이거? 어? <laughs> 망둥이 울 때도 소리를 이제 만들어야 되겠어. 자, 힘들으세요. 우리 이제 두 바퀴 더 갑니다. 자, 나온 바퀴는 두 바퀴고요. 우리 두 바퀴는 이렇게 다 같이 날려드리면서. 아, 이 직장 동료분들 어떻게 좀 발전 좀 시키려고 그랬더니, 아, 이거 쉽지 않네. 아, 인원수가 너무 많은데, 여기. 어? 자, 차라리 저 우리 와사비 쇼츠 입은 애랑 저 옆에 남자분 쟤네 둘이 만나게 하는 게 더 빠르겠는데. 어? 어디 보자. 그럼 또 한 분 한 분 만나드리러 가야 되니까. 우리 이쪽에 여학생들은 좀 쉬고 있어. 우리 여기 직장 동료분들 좀 만나드리고. 또 다음에 우리 직장 동료분들끼리 오실 거면 굳이 이렇게 인원수 맞춰서 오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여기 우리 치마 입은 아가씨는 되도록이면 안 데리고 오시는 게, 혼자 말뚝박기 하고 지금 혼자 신나셨는데 이거 이분 이렇게 냅둬도 되나? 어? <laughs> 저기 언니, 그 손잡이 그러다가 그거 뽑아가시면 안 돼요. 아, 이 총각 갑자기 왜 어쩌? 이 사람이 갑자기 멋있는 걸 하려 그래. 어? 아, 여기, 아, 여기는 뭔가 발전 가능성이 좀 보이는데, 여기, 여기. 요 우리 검은색 총각이랑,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야, 우리 검은색 총각. 야, 너라도 빨리 뭐라도 좀 해봐. 저 와사비는 글렀어, 쟤는. 아, 여기 우리 치마 언니도 여기도 어떻게 좀 해야 되는데 이 말뚝박기만 하고 있으니 전혀 도움이 안 되잖아, 이 아가씨 그냥. 어? 아니, 거기 커플은 진짜 어디 무슨 조기축구에 다녀오셨나봐요. 아니, 무슨 발차기를 이렇게 둘이 열심히 하고 있어. 그 옆에 커플들처럼 이런 것 좀 하세요. 아니, 분위기 얼마나 좋아, 여기, 여기. 어허, 어, 안 돼요, 안 돼요. 어, 거기 올라타시면 안 돼요. 그 옆에 총각들 깜짝 놀랬잖아요. 갑자기 모르는 여자가 일로 와서. 자, 우리 여기 우리 모자 쓴 총각들도 어, 다음에 좀 아가씨들 좀 많을 때 좀 와서 타세요. 아니, 굳이 남자들끼리 꼭 이 안 좋은 시기에 남자들끼리 이래야 되나? 어? 어, 거기 커플 미안한데 거기 방해하지 마세요. 그 언니 오빠 거기 여기 예, 예, 여기는 여기 발차기 하셔야 돼요. 발차기. 어, 내가 봤을 땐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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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남친. 어, 발차기 하라고 갑자기 스텝을 밟는데? 어?
아, 여기 커플이 아닌가? 아, 여자분이 남자분한테 전혀 관심이 없는데 이 발차기만 하루 종일 하고 있는데. 어? 자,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자, 이렇게 한 분 한번 만나드리고 또 슬슬 정리해야 됩니다. 우리 총각들은 이따가 해 좀 떨어지면 우리 이쁜 아가씨들 좀 있을 때 좀 타세요. 알았죠? 어, 그렇다고 얘네 고등학생이랬는데 얘네 소개시켜줄 수 없잖아. 얘네 얘네 어? 어, 괜히 고등학생 잘못 만나면 시기도 안 좋은데 큰일 난다고 요즘은. 어? 우리 치마 너 봐봐. 너 이 포대기 없었으면 너 이거 어떻게 할 뻔했어 너 이거. 어? 야, 급하면 그거 얼굴에 뒤집어 써야지. 지금 바빠 죽겠는데 그걸 가린다고 이게 되겠니 이게? 어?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자, 이렇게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다고. 자, 문 열리는 거 확인을 하시고 우리 타시죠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되고요. 우리 다음에 사람 조금만 있을 때 좀 만나요. 아, 사람 너무 많다 지금. 자, 수고들 많이 했어요. 우리 여기 여학생들도 고생했죠? 어? 그 치마 괴롭히지 마. 걔, 그, 그 포대기 또 떨어져. 야, 그걸 네가 뺏어가면 어디야? 야, 야! 야, 포대기를 뺏어가면 어떻게 해. 저거밖에 없는 앤데 쟤. 어? 이것들이 그냥 큰일 날라고 그냥. 어? 자, 수고들 많이들 했습니다. 자, 우리 깨구리랑 망둥이도 수고했죠? 어? 아니, 왜 이 바빠 죽겠는데 하필 왜 이 타이밍에 탄 거야 얘네는? 어? <laughs> 자, 수고들 많이들 했어요. 자, 우리 문 열리는 거 확인을 하시고, 자, 타신 쪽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자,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 안녕히들 들어가세요. 자, 타신 분들. 자, 우리 넘어갈게요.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또 총각들 세 분 있구나. 어, 여기도 만나서 반가워요. 어, 여기 세 분은 제가 세 분을 위해서 특별히 옆에 우리 어머니 모셨어요. <laughs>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뭐 이렇게 친절하게 또 인사까지. 아, 일로 오세요. 아유, 뭐 어차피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옆으로 내려오시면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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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걔는 소개시켜주지 말고. <laughs> 야, 요 핑크색 지가 먼저 가는 거 봐봐. 어? 야, 거기 옆에 우리 어? 검정색 먼저 소개시켜주고 그러고 나서 너해. 어? 어, 이리 와. 아니야, 아니야. 거기 가지마. 가지마. 거기, 거기 아직 안 돼. 일로 와. 어, 내 얘기했지. 떨어지면 이제부터 저 군인들한테 무조건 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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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밑으로, 밑으로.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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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후진. 그렇지, 거기 후진. 야, 빨리 좀 가. 저 고딩들 죽겠어. 그래. 야, 군인 뭐해? 이번에 다른 분 오셨잖아. 다른 분. 야, 진짜 니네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니, 멋있게 손 내밀어줘. 요 핑크색 얘 이쁘게 생겼잖아. 여기, 여기 핑크색. 어? 어, 이 바지가 좀 더러워서 그렇지. 야, 이쁘게 생겼잖아. 저 진짜 미안한데 요 맨 끝에 요 안경 쓴 애 얘 어디 무슨 요 오늘 여기 월미도에 애 낳으러 왔대니? 아니, 애가 자세가 왜 이렇게 리얼해? 야, 그냥 힘들면 친구처럼 떨어져도 돼. 거기 매달리지 마. 어?
자, 우리 요 정도면 뭐 대충 몸풀기는 됐고, 자, 이제 좀 세게 갑니다. 자, 그럼 힘들으세요. 우리 이제 두 바퀴 더 돌아가니까, 자, 남은 바퀴는 두 바퀴고요. 자, 우리 두 바퀴는 요렇게 다 같이 달려드리면서, 아, 이번에 우리 반대쪽으로 좀 만나러 가볼까요? 자, 그럼 우리 제일 행복한 우리 꽃무늬 패딩 아가씨 만나러 왔어요. 아, 진짜 어떻게 남자가 네 명인데 어 도와주는 사람이 이렇게 한 명도 없냐 진짜. 아니, 거기 총각들 좀 챙겨요. 그 꽃무늬 그 패딩 아가씨 지금 치마잖아, 치마. 어, 양옆에서 다리라도 좀 한 짝씩 올려주든가. 뭐 그냥 친구예요 여기 다섯 명이? 다섯 명이 그냥 친구야? 그럼 우리 꽃패딩 네 거는 없어? 없어. 네 명 중에 한 명도 없어? 네 명 중에 마음에 가는 사람도 한 명도 없어? 아, 왜 넷 다 싫어? 그럼 왜 같이 다니는 거야? 이 웃긴 사람이네 이 사람 진짜. 이거 봐봐요. 이 바닥에 다리도 안 다는 게 그냥 어? 야, 그 옆에 디스커버리 걔도 멋있고 오요요. 어, 디스커버리 너 지금 되게 사심이 많이 들어갔다? 어? 거기 막 올라가고 그러면 안 돼. 어, 그러지 마. 자, 우리 이쪽으로 넘어갈게요. 아, 나 생각해보니까 이 고딩들 또 만나야 되잖아. 우리 니네 잠깐만 기다려봐봐. 어, 여기 우리 핑크 소세지 언니 좀 빨리 군인 좀 서. 야, 그 엄마를 집어던지면 어떡해. 어? 야, 그 어머니 여기 자꾸 왔다 갔다 하면 살 빠지게. 아, 아유, 아, 왜 또 저한테 절을 하고 그러세요? 살 빠지게. 아, 아, 오늘 어디 무슨 백팔 배 하러 오셨나봐. 어, 어떻게 해요? <laughs> 어, 일로 와. 어쩔 수 없어. 널 지켜줄 수 있는 건 거기 군인 두 명밖에 없어. 거기, 거기 밑으로 쭉 가. 어, 거기 아니야. 도망가지 마. 아, 왜 이렇게 다들 군인한테서 도망가는 거야? 야, 핑크색, 너 빨리 여기 좀 친구 좀 도와줘. 어? 아니, 둘이 서로 이렇게 도와주지도 않을 거면 뭐하러 같이 올라와서 이러고 있어. 아니, 좀 호통해주면 그냥 가서 안 뜬가 안 뜬가. 어? 그거 뭐, 아니 어차피 이렇게 하면 갈 건데. 그래, 아니 어차피 미친 짓 하면서 가나 그냥 가나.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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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거기 자빠지지 말고 거기 밑으로. 야, 좀 빨리 좀 해봐. 저기 지금 둘이, 아니 쟨 왜 또 어머니가 하는 걸 왜 따라하냐. 아주 오늘 백팔 배 하셔도 되겠어 진짜 여기서. 예, 뭐 끝날 때까지 어디 한번 해봐야 그래. 나도 모르겠다 이제. 아, 이 군인 멍청이들 진짜. 야, 형이 이 정도 해줬으면 이제 니네네 알아서 챙겨야 되지 않냐? 저 핑크 소세지 봐. 쟤 열받았잖아. 쟤 출입문 뜯어갈라 그러잖아 쟤. 어, 저거 봐. 출입문을 뜯어갈 생각이야 이 아가씨 지금 이거. <laughs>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이쪽에 꽃패딩이랑 우리 이쪽도 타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다고. 아, 진짜 우리 우리 꽃무늬 패딩 진짜 불쌍해 죽겠네. 이거 어떡하냐. 야, 나 같으면 그 패딩을 그 옆에 있는 꽃무늬 패딩한테 벗어주겠다 그래. 뭐 치마라서 지금 당황스러운데 그런 것 좀 빨리빨리 좀 해주지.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어, 뭐야 이 섹시한 궁뎅이는. 저기 궁뎅이 좀 치워주시면 안 돼요? 아니, 저랑 대화를 하셔야지 왜 엉덩이를. 아니, 그 엉덩이 좀 쳐봐요. 빨리 대화하지 마. 엉덩이 좀 쳐봐. 아이, 귀여워 죽겠네 진짜.
자, 우리 마지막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운행해 드릴게요. 우리 고딩들도 수고했어. 아, 진짜. 야, 야, 네 친구 봐봐. 지금 옆에 저 어머니 같은 분이랑 되게 친해졌는데? 같이 절 한번 하시더니, 야, 지금 둘이 완전 친해졌어, 둘이. <laughs> 자, 고생들 많이들 했습니다. 자, 우리 마무리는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운행하고, 저 아가씨 또 출입문에서 또 이상한 거 어, 저기 죄송한데 그 고개는 꼭 뒤로 제껴, 제껴야 되네. 어우, 뭔가 느낌이 있는데 좀 미친 사람 같기도 하고. <laughs> 자, 여기까지 운영해 드릴게요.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했고요. 자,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